그곳에 가야 될 이유, 그것을 사야 될 이유, 그 브랜딩 요소가 없는 업들은 앞으로 가격 경쟁에 밀려서 사라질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백다방 아메리카노를 지금 오백 원에 판다 그러고, 지금 여기저기서 천오백 원짜리 소주, 천구백 원짜리 맥주, 지금 뭐 대단한 할인 행사들을 다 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서도 우리 같은 초보 창업자분들은 창업 아이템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가성비 있고 평소에 부담 없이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창업이 왜 위험한지에 대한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들을 제목에서는 죄수의 딜레마에 빠진 창업시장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창업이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단순히 창업적인 부분이 아니라 전체적인 구조적인 문제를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은 중국이 삼 년 만에 디플레이션 위기라고 합니다. 디플레이션은 물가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낮아지고 있다는 거잖아요. 신기하죠? 근데 물가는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중국 젊은이들이 일할 곳이 없답니다. 지금 고용이 멈추고 모든 것이 최첨단화되면서 인건비 때문에 높았던 원가가 낮아지잖아요. 최첨단이 되면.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가격 인하가 가능한 거죠. 그런데 물건값은 싸지는데 고용이 없다 보니까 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중국 내부에 십억 명이 살고 있는데 할인에 할인을 거듭해서 미래의 고객까지 땡겨 쓴 셈이니까 지금 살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뉴스 기사를 보면은 황당하게도 새로운 시장까지 또 진출하는 거죠. 전기차가 폭발 성장해가지고 제로 킬로미터 중고차가 쏟아진다는 거예요. 이 얘기 뭐냐면 미친 듯이 새 차를 할인해서 팔았는데 이젠 더 이상 새 차 시장에서는 안 나가. 그러다 보니까 차를 또 내보내야 되는 거니까 중고차 시장에 새 차를 보내는 겁니다. 중고차 시장은 또 다른 시장이니까 여기까지 진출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는 와중에 그 주변에 있는 동종업계까지 피해를 주기 시작해요. 내가 살기 위해서 시장을 왜곡하고 다른 동종 회사들한테 피해를 주는 거, 이거를 죄수의 딜레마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중국에 진출한 지금 외국차 브랜드가 가만히 있다가 지금 그냥 중국 회사 저가 공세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거죠. 가만히 있다가 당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너희들도 싸게 팔면 되는 거 아니야? 현대차 니들도 싸게 팔아. 기아차 니들도 싸게 팔아. 테슬라 니들도 싸게 팔면 되잖아. 그럴 수 있겠죠. 근데 그 안에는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그냥 단순히 동종업체 같은 것들을 팔고 있는 자동차 업체만 피해를 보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사람들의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 여기 보면은 미지급한 어음이 칠십육 조라는 거 아니에요. 어음이라는 거는 지금 돈을 못 주고 외상을 하겠다는 거고, 그 외상값을 나중에 줄게 약속한 증서를 어음이라고 해요. 그럼 결국에는 이 할인 행사의 피해는 주변에 있는 동종업계만 파괴하는 게 아니라 원청이 다 감당하는 게 아니라 부품 회사들이 감당하는 거죠. 하도 할인 행사라니까 하나도 안 남는 회사를 현금 흐름만 돌려가면서 몰빵하고 있는 거고, 돈을 벌어야 부품 회사들한테 돈을 주는 건데 현금 흐름이 급하니까 일단 할인 행사로 돌려막고 지금 그 피해는 어디로 갈지 모르죠. 이게 바로 지금 우리나라 창업시장도 똑같습니다. 지금 백다방 할인 공세에 동네 카페는 운다고 지금 그러고 있고, 이천 원 소주, 천 원대 할인, 구천구백 원에 뭐 한우가 어쩌고저쩌고 그 주변에 있는 고깃집들 다 망하고 있고, 백다방 옆에 있는 개인 카페집들은 다 망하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지금 할인 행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사에서 할인 행사를 하지만 그 할인 행사의 부담을 본사가 다 할까요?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그 옆에 동종업종들은 울죠. 지금 옆에 가게들 지금 다 곡소리 나는 겁니다. 시장이 왜곡되기 시작하는 거죠. 너 죽고 나 살자. 왜? 서비스의 차별화가 심하지 않으니까. 대기업들은 지금 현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미친 듯이 가격을 내리고 있고요. 프랜차이즈 기업들도 이 위기를 벗어나기 위해서 미친 듯이 가격을 내려요. 그 사이에 제로섬 게임에 어쨌든 지금 뭐 백다방 할인 행사를 하면 그 주변에 있는 이디야라고 편하겠어요? 메가커피라도 편하겠어요? 지금 다 비슷비슷한 커피 팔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다 어렵겠지. 옆에 있는 한우구이가 유행을 하고 하면 옆에 있는 그냥 일반 삼겹살집들은 갑자기 한우보다도 비싼 돼지고기집이 돼버렸으니까 장사가 되겠냐. 그런 행사를 할 때마다 휘청이고, 나는 그냥 소주 사천 원에 팔고 있었는데 옆에 가게에서 이천 원 파니까 갑자기 내가 비싸게 파는 사람 돼버리고, 그달 내야 될 이자 내야 되고 생활비를 감당해야 되는데 지금 제로섬 게임에 뒤처진 이 동종업계 사람들은 가만히 앉아있다 지금 두드려 맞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을 싸게 팔기 위해서 주류회사에서는 주류회사대로 또 지원이 들어가야 되고, 인테리어 회사에서도 어느 정도 좀 찬조금을 내라 하면 그것도 내고 있을 거고, 어디 뭐 원료육 회사라든지 소스 회사라든지 이런 데서 다 같이 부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는 서비스가 차별화되지 않고 컨텐츠나 스토리가 없는 것들, 그것을 사야 될 이유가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저관여 성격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그냥 선택할 수 있는 상품들을 저관여 상품이라고 하는데, 그런 저관여 성격의 매장을 하는 분들이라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곳에 가야 될 이유, 그것을 사야 될 이유, 그 브랜딩 요소가 없는 업들은 앞으로 가격 경쟁에 밀려서 사라질 거예요. 휘청일 거고, 언제든 그 위기 상황에서 대처를 하지 못하면 언제든지 도태될 수가 있어요. 죽을 때까지 할인 행사를 하든지, 남들보다 더 빨리 첨단 기법을 도입해가지고 싸게 팔든지 이래버리면 일반 자영업자들은 죽는 거죠. 그러면 우리 같은 초보 창업자들도 앞서 얘기한 첨단 기법, 로봇을 갖다 놓고 자동화 시스템을 갖다 놓고 인건비를 줄여가지고 우리도 싸게 팔자 이러면 초보 창업자, 일반 자영업자, 개인 자영업자를 살 수 있을까요? 지금 그것도 지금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 로봇들이 막 들어가서 피자를 만든다고 하는 그런 고피자라든지, 치킨 로봇이 만든 로버트 치킨 그거라든지, 아니면 뭐 바스버거라고 해서 햄버거도 자동기계로도 만드는 그런 프랜차이즈라든지, 기술이 발전한다고 기업 가치가 늘어납니까? 처음엔 늘어나겠죠. 없었던 게 생기니까 그만큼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늘어나니까 반드시 기업 가치가 올라가는 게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따지면은 로보트가 만든 피자집이 막 성장을 해야 되고, 로보트가 만든 치킨집이 막 성장을 해야 되고, 로보트가 만든 버거집이 막 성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로보트가 만들고 자동화 시스템이 만든 그 피자, 치킨, 햄버거를 우리가 좋아해요? 사람이 만든 걸 좋아하지. 로보트가 만든 거 먹고 싶은 사람 얼마나 있어요? 그야말로 옆에 롯데리아에서 삼천 원에 팔고 있는데 똑같은 품질을 가지고 천오백 원에 판다 이러면 이용할 수 있겠죠. 그냥 거의 절반의 가격으로 준다면 모를까. 그냥 우리 집은 많이 팔진 않지만 매장에 오시면은 정성스럽게 만든 치킨에다가 수제 맥주 놓든가 아니면 그것들을 먹으면서 피자도 같이 놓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팝니다. 그런 햄버거를 팝니다. 이런 게 훨씬 더 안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스토리를 녹여가지고.
기계와 기술이 발달한다고 그것들이 일류 브랜드가 되는 게 아니고, 그저 먼저 시행착오를 겪는 고피자라든지 라바트 치킨이라든지 이런 데들이 먼저 시작을 했으니까 시행착오를 겪는 걸 누군가 보고 있겠죠. 그럼 그런 것들의 기술이 더 발전되고 시행착오 안 겪고 에이에스 문제도 다 해결이 되고 정말 그런 것들이 싹싹싹 다 되면은 그때 돼서는 스토리가 있는 브랜딩이 된 어느 정도 브랜드 파워가 있는 데들이 그런 기술을 장착하게 되면은 그들이 벌써 게임 체인저가 되겠죠. 그때 되면. 그리고 그때 거대 자본이 들어가가지고 초보 창업자들이 입점하는 것처럼 막 동네 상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정말 햄버거가 하루에 이천 개, 삼천 개 팔리는 그런 초대형 집객 시설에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공장처럼 찍어내면서 말도 안 되게 싼 가격으로다가 십 초 만에 햄버거 하나씩 나오는 그런 햄버거 가게가 자본이 있는 데가 하면 모를까, 우리가 그들하고 어떻게 경쟁을 하냐 이겁니다. 앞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가성비 있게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사먹고 별로 생각 안 하고 사먹는 그런 저관여 성격의 음식을 판매하거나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곳들은 힘들 거예요. 우리가 그 전까지는 매출이 높으려면은 정말 누구나 다 먹을 수 있고 누구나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거를 가성비 있게 많이 매출을 해서 좀 덜 남기더라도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했던 그런 평식업들 정말 어려워질 겁니다. 초보 창업자분들은 앞으로 우리가 어떤 창업으로 창업을 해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반드시 좀 우리가 생각하고 넘어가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기술이 발달하고 자본이 더 투입되면서 더더욱 그쪽 시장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거, 거대 자본은 오히려 먹고 사는데 더 매출을 높이고 영업이익을 늘 수 있겠지만 우리는 아니라는 거, 이런 거 부화내동해서 나도 저렇게 해서 매출을 올려가지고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